성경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5절과 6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신약성경 381쪽 베드로전서 5장 5절에서 6절 말씀. 5절과 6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젊은 자들아 시작합니다. 젊은 자들아 시작하는 것은 우리 앞에 보셨던 5장 1절에 너희 중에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라고 시작했던 5장 1절부터 말씀과 이렇게 쌍을 이루는 그러한 말씀이 되는 거죠. 구체적인 관계의 예들을 쭉 이야기하면서 먼저 리더가 되는, 어른이 되는 부류들에게 먼저 하나님 교훈을 주시고, 주님이 말씀으로 교훈을 주시고, 베드로 사도가 이어지는 이제 여기에는 따라가야 할 사람들, 또 상대적으로 젊은이들, 상대적으로 배워갈 이들, 이러한 입장에서 또 이렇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지난번 우리 5장 1절부터 다룰 때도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 젊은 자들아, 뭐 장로들아, 이렇게 부르는 이건 사실 되게 상대적인 관계들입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하느냐면, 우리를 보고 성경 전체의 흐름, 성경 전체의 정신은 우리 서로가 서로 존중하고 피차 복종해야 될 관계라고 말씀하기 때문에, 그렇다면 젊은 자들아 라고 말하는 이 말씀도 우리는 서로에게 그러한 모습으로 대할 수 있도록 우리 각자에게 주어지는, 우리 모두에게 주어지는 말씀으로 얼마든지 적용하고 같이 할 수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같이 오늘 우리 자신을 향한 말씀으로 그렇게 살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요, 먼저는 5장 1절에 보시면, 5장 5절에 먼저 보시면, 5절을 한 번 더 같이 보시죠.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아멘. 뭐하라 하느냐면 첫 번째는 순종하라 말합니다. 두 번째는 겸손으로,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말씀합니다. 허리를 동인다는 것은 그냥 옷 입는다는 표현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겸손으로 옷 입으라. 이 허리를 동이는 이 모습은 어떤 게 연상이 되느냐 하면, 예수님이 유월절 만찬을, 마지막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하시다가 일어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데, 그게 보면 묘사가 그렇게 되어 있어요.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 그 표현이 이렇게 같이 연상되는. 원래 이 허리를 동인다는 표현은 섬기기 위해 뭐 예를 들면 우리 지금 표현이라면 앞치마를 두른다든지 이런 옷을 덧입는다든지 이런 표현들이 같이 들어있는 게 이런 의미들인데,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겸손으로 옷 입으라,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겸손과 무엇이 같이 지금 연결되어 나타나느냐 하면 순종이 같이 연결이 되어 나타납니다. 순종은 우리가 아는 대로 상대방의 말을 듣고 따라주는 것, 듣고 따르는 것, 이게 순종의 모습이죠. 누군가의 말을 잘 들어주는 것, 누군가의 말을 따라주는 것, 이게 무엇으로 연결되느냐 하면 겸손과 연결된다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의 겸손을 뭘로 보일 거냐? 우리의 겸손은 굽신굽신 뭐 인사 잘하고 절 잘하면 겸손한 거냐? 아무리 절 잘해도 90도 폴더 인사를 해도 속은 절대 굽혀지지 않는 그런 마음들이 얼마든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밖으로 나타나는 외양의 모습들에 대한 이야기가 아닌 거죠. 순종도 겸손도. 진짜 낮아진 마음, 진짜 겸손은 상대방을 내가 기꺼이 받아들여 줄 수 있는 마음, 이게 진정한 겸손의 모습인 겁니다. 상대방의 말을 내가 기꺼이 들어줄 수 있고 충분히 들어줄 수 있고, 들어주는 것도 다양한 모습들이겠지만 아픔을 이야기하는 것, 막 하소연하는 것, 이런 걸 들어주는 것도 들어주는 거고요. 내게 요구하는 것도 들어주는 겁니다. 내게 요구하는 말들, 또 아니면 내가 좀 듣기 싫은 말들 쏟아내놓는 것도 내가 들어주는 것, 들어줄 수 있는 것, 들어줄 수 있는 마음, 이게 겸손의 마음이라고 말씀하는 거죠. 따라줄 수 있는 것. 내가 좀 원치, 물론 잘못된 것, 불의한 것, 이런 걸 따라주고 눈 감아주고 그러라는 이야기는 전혀 아닙니다. 근데 내가 원하는 건 아닌 거예요. 내가 원하는 방식은 좀 아닌 거예요. 내가 그렇게 흔쾌히 내 기분이 좋은 건 아닌 거예요. 그렇지만 들어줄 수 있는 것. 그렇지만 따라줄 수 있는 것. 이게 결국은 겸손과 낮아짐과 연결되고 나타나는 거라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연결하느냐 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모습이에요. 이런 겸손과 순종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마음이시냐, 하나님은 어떤 존재시냐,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답니다. 반대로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신다 말씀합니다. 다르게 보면요, 우리 입장에서 보면 교만은 하나님이 대적하시는 이유가 되고 과정이 된답니다. 내가 마음이 높아 있는 한, 내가 이 교만과 완고함을 내가 갖고 있는 한 자꾸만 어떠냐면 하나님과 자꾸 부딪히는 거예요. 자꾸 부딪히는데 사람들과만 부딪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자꾸 부딪힌다는 거예요. 교만은 하나님과 자꾸 부딪히는 과정이 된답니다. 하나님과 부딪혀서 누가 손해보겠습니까? 부딪히는 내가 손해보죠. 바위에다가 머리를 찧으면 누가 깨집니까? 바위보다 딱딱한 머리가 있으셔서 바위를 깨실 수 있을는지 모르지만 보통 평범한 사람은 바위를 머리로 찧으면 내 머리가 깨집니다. 하나님과 자꾸 부딪히는 이유가, 하나님과 부딪히는 이유가 교만이라고 자꾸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대. 반대로 겸손과 낮아진 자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통로가 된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예배하시는 성도님들, 우리가요, 자꾸만 내 머리를, 내 삶을 계란을 들어서 바위를 치는 것처럼 하나님께 자꾸 부딪혀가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정말로 낮아짐으로 겸손함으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마음껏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복된 통로가, 문이 열려지는 은혜의 인생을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길이 낮아짐이고 겸손이랍니다. 다른 사람들을 들어줄 수 있고 따라줄 수 있고 품어줄 수 있고 받아줄 수 있고 그렇게 대접해 줄 수 있는 이 겸손의 삶으로 마음껏 하나님의 은혜와 선하고 아름다우신 계획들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나타나고 열매 맺는 은혜 인생 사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6절 한 번 더 보시죠. 5장 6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그 겸손, 서로 겸손하라 해놓고는 하나님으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실은 우리가 겸손을 훈련하며 겸손을 배우며 겸손을 연습하며 그렇게 나아가는 건데요. 우리가 때때로는 보면 우리는 그런 마음들을 갖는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 내가 저 인간은 내가 그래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야 겸손하지. 우리가 그런 생각들을 종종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겸손 안 한 것 같은 인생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성경은 보면 하나님께 대한 겸손도 그렇지 못한 경우들이 얼마든지 보여지고 나타나는 걸 보게 됩니다. 말씀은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말씀합니다. 먼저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을 배워가고 겸손을 세워갈 수 있는 중요한 과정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능하신 손을 내가 경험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의 이스라엘 백성들 생각해 보면요, 얼마나 때만 되면 불평하고 때만 되면 이렇게 배반하고 돌이키고 돌아가자 그러고 모세와 아론 돌로 쳐 죽이려고 하고, 오죽했으면 하나님이 이들은 목이 뻣뻣한 백성이라 그렇게 부르셨겠습니까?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보시죠. 홍해가 갈라지고 그 홍해를 건너고 나서 그들 속에 교만이요, 아이고 어림도 없어요. 다 환호하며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이 경험될 때 그들은 하나님의 권능에 두려워할 줄 알고 또 하나님의 그것 앞에 고개 숙일 수 있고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는 거죠. 힘든 것 때문에 불평하다가도 하나님의 능하신 손이 그들 가운데 나타나면 또다시 그들은 겸손을 훈련하는 겁니다. 배우게 되는 거고, 하나님을 경외함과 경배가 그 순간이라도 경험되고 훈련이 되는 거죠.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의 손 아래에서 겸손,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을 훈련하는 중요한 우리의 과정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능하신 손. 이 능하신 손은 권능의 손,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언제 이 권능의 손이라는 묘사가 굉장히 많이 나오느냐 하면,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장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원수들, 대적들, 악인들을 깨고 심판하시는 장면, 이런 장면에서 이 권능의 손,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라는 표현이 계속 등장을 합니다. 출애굽 때 이 애굽을 10가지 재앙으로 치시던 그 하나님의 모습을 권능의 손으로 애굽을 치시고 권능의 손으로 이스라엘을 건져내시고, 이런 표현들로 쓰여지는 겁니다. 이 권능의 손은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의 인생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임하시며 도우시며 보호하시며 이런 모습들로 표현되는 것이 하나님의 권능의 손입니다. 그 아래에서 우리는 겸손을 배우게 되고 겸손의 모양을 훈련하고 그 겸손이 자라가게 되는 걸 보게 되는 거죠. 계속 끊임없이 우리는 그 하나님의 권능의 손을 경험하며 나아가야 되는 이들이 오늘 우리의 삶이라는 겁니다. 그 손 앞에서는 때로는 두려워하게 되고요, 때로는 의지하고 의뢰하게 되고요. 그 손에서, 그 권능의 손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는 것이고 하나님의 주권을 보는 것이고, 특히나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권능의 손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를 향하신 긍휼을 경험하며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하시는 성도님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내 인생 가운데, 내 삶 가운데 사랑으로, 은혜로, 능력으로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이 능하신 손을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하며 누리며 나아가시는 모든 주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외로울 때 우리를 감싸시고, 힘들어 지칠 때 우리를 붙들어 일으키시고, 나 혼자인 것 같을 때 나를 에워싸고 둘러싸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권능과 능력의 도우심을 경험하고, 거대한 문제의 파도 앞에 서 있는 것 같을 때 그 파도를 가르시고 그 바다를 가르시고 끊으시는 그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기도를 통해, 우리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부르짖음과 주의 이름을 부르는, 구하는 우리의 모든 모습들을 통해 그 권능의 손이 복되고 아름답게 경험되고 누려지시기를. 그래서 자꾸만 비어진 마음, 낮아진 마음, 겸손한 마음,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의 길을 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서 뭐 이야기를 하느냐면, 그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우리가 겸손해지면서 우리는 자꾸 뭘 보게 되느냐 하면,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실 거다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때를 바라볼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생기는 거라는 거죠.
이렇지 않으면 자꾸만 내 마음이 높아져 있고 내 때, 내 방법, 내 생각, 내 계획, 내 기준 이것만 가득해지면 우리는 조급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당장에 내가 생각한 때 이루어지지 않는 걸 보고 자꾸만 조급해지고 자꾸만 화가 나고 자꾸만 원망이 일어나고 자꾸만 상하게 되고, 그렇다고 해서 제대로 된 길을 갈 수 있느냐 하면 조급한 그 상황에서는 건강하고 제대로 된 걸음을 걸어내기가 불가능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자꾸 또 다른 편법들을 가져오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또 다른 방법들을 자꾸만 이렇게 하면 될까 저렇게 하면 될까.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걸, 우리가 하나님의 길이라는 걸 뻔히 알면서 하나님의 길이 아닌 자꾸만 다른 것들을 가져오는 겁니다. 다른 말을 내뱉고 다른 생각들을 품고 다른 감정들을 내가 다른 감정들과 싸우지 않고 걸르지 않고 그냥 거기에 편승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악순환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실패하고. 그러니까 자꾸 우리의 걸음은 자꾸 빙빙 둘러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길로 계속 묵묵히 이 길을 가면 되는 그 길에서 조급하니까 자꾸만 돌아가는 거예요. 빠른 길이라고 자꾸 가져오는데 자꾸만 더 돌아가는 길을 우리는 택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도달해 보면 묵묵히 더딘 것 같아도 묵묵히 하나님의 길을 가는 그 과정과 전혀 딴판의 과정들, 결과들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6절을 한 번 더 같이 보시죠. 5장 6절 말씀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이 때는 하나님의 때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분별하며 나아가면 가장 좋겠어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전부 다, 무조건 다 모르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의 때를, 구체적인 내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때를 다 알 수 없어요. 그럼 우리의 최선은 뭐냐면 언제 결과가 주어질지, 언제 하나님의 때가, 하나님의 시간과 때가 이를지는 나는 모르지만 오늘을 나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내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이 어디서 오느냐 하면 자꾸만 낮아진 마음에 하나님의 권능의 손을 경험하며 그 손 아래에서 내가 겸손을 배우며 서로 대접하며 서로를 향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며, 이 힘들이 하나님의 때를 내가 잠잠히 비어진 마음으로 자유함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겸손으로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며 기다릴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나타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건 아무것도 안 하고 손을 놓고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랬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방식은 오늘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는 겁니다. 오늘의 상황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내가 헤쳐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때에 우리를 높이신답니다. 높이시는 건 지위를 높이시는 것도 있을 거고, 우리의 일의 성공과 결실을 주시는 것도 있을 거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길을 열어주시는 것도 있을 것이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가장 우리 인생과 우리의 삶에 가장 적합한 모습으로 가장 아름다운 열매들, 결실들 주게 되실 것이라는 겁니다. 오늘 예배하시는 성도님들, 우리 안에 이 믿음과 이 기대가 우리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에 대한 믿음과 하나님의 때에 대한 기대와, 그래서 오늘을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특히나 서로 겸손하게 서로를 대접하며 서로를 축복하는 이 겸손과 낮아짐의 길로 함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 안에요, 말씀대로 하나님, 내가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좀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내 주변의 사람들의 말들 수용해 줄 수 있고, 낮아진 마음으로 품어줄 수 있고, 들어줄 수 있고, 공감해 줄 수 있고, 따라줄 수 있고, 이해해 줄 수 있는 힘이 날마다 내 안에 더 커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좀 기도하시고요. 자꾸만 높아진 마음과 교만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부딪히는 자가 되지 않도록 겸손함으로 비어짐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나아가는 은혜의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고요. 내 삶의 순간순간에 하나님의 능하신 손을 내가 은혜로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좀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을 배우며 훈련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고 기대할 수 있고 신뢰할 수 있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오늘을 살아내는 하나님의 행하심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나의 인생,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고요. 우리 목장 모임 위해서 우리 좀 축복하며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목장으로 모이는 그 관계와 모임 가운데 서로에게 이렇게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며 서로 들어주고 서로 이해하고 서로 품어주는 힘이 우리 안에 충만하도록 서로를 격려하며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우리 목원들, 가정들이 함께 하나님의 능하신 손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때를 서로가 격려하며 그렇게 나아가는 우리 목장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축복하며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 우리의 입술의 고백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는 자로 서는 귀한 주의 백성들, 주의 성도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서로의 말을 들어줄 수 있고 따라줄 수 있고 품어줄 수 있고 받아줄 수 있고 기꺼이 이해하며 받아주며 공감해 줄 수 있는 힘이, 겸손의 힘이 우리들 가운데 더하여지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자꾸 높아진 마음으로, 교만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부딪혀가는 자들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겸손으로 낮아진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부여하고 마음껏 누리는 은혜의 누림이 있는 복된 주의 자녀들 다 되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을 배우며 은혜를 배우는 귀한 인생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겸손함으로 낮아짐으로 하나님의 때를 소망하며 기대하며 기다리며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다 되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목장을 축복합니다. 목장 모임마다 이 은혜가 아름답고 부요하게 나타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목원들, 가정들 서로서로 바라보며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는 복된 관계들이 되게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마음껏 서로 축복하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받아줄 수 있는 힘이 우리 목장 안에 더 충만하고 부요해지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서로서로가 하나님의 권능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능하신 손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높이심을 바라보며 사모하며 기다리며 함께 이 은혜들을 이루어가는 주님의 목장들이 다 되고 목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며 서로 순종하며 피차복종하며 우리 주님의 선, 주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주의 자녀들 다 되기를 소원합니다. 교만함이, 우리의 높아짐이 자꾸만 하나님과 부딪히는, 하나님과 충돌하는 이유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겸손함으로 하나님 마음껏 부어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목장 모임을 축복합니다. 이 은혜가 목장 가운데 날마다 더 풍성하게 하시고 서로를 위로하며 격려하며 서로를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지키고 보호하시도록 서로 중보하며 세워가는 목장의 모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를 서로 격려하며 함께 의지하고 함께 붙들어주는 힘으로 하나님의 때를 향해, 하나님의 선하신 은혜의 역사들을 향해 아름답고 복되게 함께 나아가는 복된 목장이 되고 귀한 주의 자녀들의 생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